안녕하세요. 토이천국입니다. 오늘은 마블 북마크 또 마블 점착 메모지 스티커북 리뷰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마블 북마크 육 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로 뜯나요? 어, 이쪽으로 이렇게 뜯어보시면 육 종인데 아이언맨 북마크, Hulk 북마크, 어벤져스 북마크, 그 다음에 캡틴 마블 북마크, 어, 이거는, 어, 이렇게 thor 북마크, 그다음에 스파이더맨 북마크 이렇게. 어, 이거는 왜 안 떼지죠? 음, 그래서 이렇게. 아, 북마크인데, 북마크가 뭔지 아시죠? 책갈피, 책갈피인데, 저희가 스티커 꾸미는 노트, 도리 노트 있죠? 그래서 이제 읽은 곳을 다음에 찾기 쉽게, 다음에 읽을 때 찾기 쉽게 이렇게 표시를 해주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바로 이렇게 찾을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그러면 또 이 캡틴 아메리카, 캡틴 아메리카도 이렇게 하고, 또 아이언맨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표시를 마크를 하는 거죠. 책 읽은 곳을 다음에 찾기 쉽게 이렇게. 이렇게 어, 캡틴 마블도 해볼까요? 캡틴 마블도 어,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예쁘죠? 그래가지고 토르와 Hulk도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고, 자, 이렇게 빼보고, 이렇게 해서 육 피 한번 그래서 한번 시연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점착 메모지 스티커북이에요. 자, 이렇게 열어보시면 점착 메모지 한번 뜯어봐야 되겠어요. 이렇게 뜯어보시면 점착 메모지라 하면 이거죠, 이거. 그래서 메모할 수 있는 것 메모지인데 이게 십 종이에요, 십 종. 자, 여기에다가 또 붙여볼게요. 지난번에 어, 말씀, 성경 말씀까지 했었는데 여기에다가 한번 해볼게요. 메모할 것이 있으면 이렇게 메모하셔서 붙이시는 거죠. 하나는 이거는 thor, 토르고 여기다 메모를 하실 메모를 적으셔서 붙이는 거죠. 냉장고나 이런 곳에. 이거는 Black widow, 여기는 캡틴 아메리카, 여기는 thor, 아니 로키, 토르가 아니고 thor 동생 로키, 이거는 Hulk, 여기는 닥터 스트레인지, 여기는 아이언맨, 여기는 건틀 인피니티 건틀렛, Tanos 거죠. 건틀렛도 두 장 써졌네요. 이렇게 붙이고, 마지막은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메모를 하셔서 붙이고 붙여주시면 되는, 아, 마블도 있었네요. 마블 로고, 마블 로고가 있는 메모지도, 메모지까지 이렇게 붙일 수 있는 점착 메모지 십 종을 이렇게 들어있고요. 십 종이. 그 다음에 보시면 스티커도 똑같은 스티커가 이 종이 들어가 있어요. 이것도 한번 붙이고 마무리를 지으면 되겠죠? 자, 놓고 자, 이렇게 붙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자, 붙여볼게요. 이건 닥터 스트레인지 스티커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Hawkeye, 음, Black widow, 여기는 마블 로고, Hulk, Hulk의 모습 이렇게 붙이고, 그 다음에 아이언맨, 음, 붙일게요. 얘는 블랙팬서, 음, 캡틴 아메리카, 마지막으로 thor까지. thor는 번개 모양도 있네요. 번개 모양하고 thor 글자, 그 다음에 마블 로고까지 이렇게 스티커가 두 장이 들어있었어요. 오늘은 귀여운 마블 육 종 북마크, 북마크와 점착 메모지 스티커북 이렇게 여러분께 시연해드렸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에는 또 다른 제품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저희 토이천국 채널 구독, 좋아요, 공유, 알림 버튼 꾹 눌러주신 거 잊지 마세요.